이것 좀 봐, 교실 꼬라지야론. 여기가 바로 사고뭉치 천국. 학교 범죄의 근원지야. 정신을 바짝 차리자. 은초원이 몇 시에 갔습니까? 일단 좀 앉으시지요 선생님. 그걸 일일이 어떻게 합니까? 학생에게도 필요하죠 방과 후 자유시간. 안 그렇습니까? 몇 번을 말해 문제 아들 잘 감시하라오. 말씀이 심하네. 애들이 무슨 죄수입니까? 무책임한 건 바로 어른들.
학생
차별하는 게 누군데 세상을 알아들어.
안녕하세요. 지금 에이엠피엠 연습 중이신 거 맞죠?
아, 네.
지금 저희 그러면 연극 제목이 뭐예요?
아, 저희 제목은 스쿨런이라는 뮤지컬입니다.
아, 소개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어, 저희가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학교에서 일어나는, 학교에서 일어나는 무관심이라는 내용인데요. 학교 안에서 일어나는 폭력과 자살, 왕따 그런 것들을 다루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아, 정말 재밌겠네요.
네, 재밌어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아, 저희 에이엠피엠 무대 많이 보러 와주세요.
하나, 둘, 셋.
에이엠피엠
화이팅! 망했다.